우선 페이코부터 보시겠습니다. 이벤트에서 연말 선물 지금 바로 받기 가시면 나의 완벽한 연말 파티 이십오 일까지인데 날짜별로 해서 뭐 일 차 오픈 뭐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케이크, 케이크 일만 원 결제하면 사천 원 할인 쿠폰 받을 수 있고요. 날마다 열 시 이후인데 전, 오늘은 저녁 늦게 받았습니다. 커피 쿠폰 이거 조건이 있죠. 그리고 십이월 구일 날은 편의점 이렇게 오픈이 되는 것 같아요. 다이소도 있고. 그래서 보면 이거 할 때는 반드시 포인트 실물 카드로 결제를 해야 되고 쿠폰은 발급일로부터 칠 일이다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 또 조건이 나와 있죠. 매일 열 시 이후에 선착순으로 발급을 하고 일만 원에 사천 원, 이천 원에 천 원 할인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음료 쿠폰은 받은 거 확인하실 수 있고, 가끔 가다가 보면 이렇게 또 들어와 있는 게 있어요. 그러면 이천 원 하면 천 원 할인되는 거 이렇게 있고, 날마다 하는 나만의 닥터, 나만의 닥터 건강 퀴즈 풀어보면 퀴즈 풀기 정답은 오 그렇다입니다. 이렇게 제출을 하면 포인트 박스를 받을 수가 있죠. 포인트 박스, 포인트를 받을 수 있는 박스를 열면 포인트를 받을 수 있는 거. 그 다음에 오 일 연속 맞추면 슈퍼 포인트 박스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이 오 일째로 다 맞췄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면 포인트 박스 열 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쭉 받아주시고, 그 다음에 이렇게 건강 한마디 또 열어보면 포인트 박스 받을 수 있고요. 나만의 닥터 둘러보기, 나만의 닥터 둘러보기 해서 요거는 이렇게 둘러봤다 페이지 방문하는 거죠. 이러면 닥터캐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 다섯 개 받을 수 있죠. 이렇게 닥터캐쉬 받았고, 그 다음에 우리 날마다 하는 만보기 걷기, 아라진과 걷기 하면 우리 회원들은 엄청 많이 걷죠. 그래서 또 걷기 전에 서로 간에 응원해주고 이렇게 되는 거고, 포인트 박스 그렇게 모았던 거 열, 열어보면 되고요. 이게 나만의 닥터 왜 네이버 페이냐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, 요 닥터캐쉬를 모아서 네이버 페이로 교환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한동안은 날마다 거의 이렇게 교환을 했었는데 지금은 포인트가 부족해서 교환은 안 되고 이렇게 교환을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날마다 또 하는 거 KB증권 꿀석 체크, 꿀석 퀴즈인데 꿀석 체크하고 포인트 받고 요 모인 거를 갖다가 주식 쿠폰으로 교환을 하는 거죠. 요것도 보러 가기에서 다시 돌아가고 포인트 받아주시고 옆에 거 두 개도 해주시고요. 그리고 또 퀴즈 오늘 정답은 대문자 오, 입니다. 오. 이렇게 해서 교환하기 눌러서 천 포인트 이상 모이면 교환이 되는 건데, 다른 계좌로 보면 이렇게 천 포인트 모았으면 이상 모았으면 교환하기에서 주식 쿠폰으로 교환하고 매수할 때 쓰면 되는 거죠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